시청자 여러분, 둘, 셋!
We My Wings! 안녕하세요, 픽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픽시에서 최장신과 보라색과 귀요미를 맡고 있는 메인 래퍼 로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픽시에서 올라프와 메인 댄서를 맡고 있는 티아입니다.
안녕하세요. 픽시의 말랑말랑 찹쌀떡 샛별입니다.
안녕하세요. 흑발로 돌아온 서브 보컬 최수 아기입니다. 안녕.
와, 베이비.
네, 안녕하세요. 픽시에서 막내와 하영이를 맡고 있는 다정입니다.
리본의 타이틀곡 빌런은요, 디스코 기반의 리듬과 glitch한 사운드의 조합이 특징인 곡으로 저희 픽시의 재탄생한 이야기를 담은 곡입니다. 사실 지금까지의 저희의 퍼포먼스나 그런 음악들과 컨셉은 좀 다크하고 강렬한 부분이 되게 많았는데 이번에는 저희의 색깔을 가지기도 하지만 조금 더 트렌디하고 세련돼진 모습으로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이번 앨범의 제목이 리본이잖아요. 이제 재탄생이라는 의미로 정말 픽시의 페어리 포레스트의 여정이 끝나고 새로운 또 여정이 펼쳐지는 이야기를 담겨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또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난이도 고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희도 사실 좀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운 면이 없지 않아 있었죠. 저는 어쩔 수 없는 인간이기 때문에 요정의 세계를 잘 알지 못한 <laughs> 것도 있고, 근데 또 그 세계관에 집중을 해야 하니까 샛별양한테 많이 물어보고 이해했던 것 같아요.
세계관에 조금 이렇게 집중해 보시면 아주 재밌습니다.
근데 세계관을 조금 더 이해를 하면 할수록 이제 무대나 표현력도 좀 더 많이 느는 것 같아요. 이제 저희의 세계관을 토대로 이제 저희가 무대를 보여드리는 거니까.
맞아요. 저는 요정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laughs> 저, 저희가 요정돌 이렇게 불리는 게 정말 한 명 한 명 요정 같아서 전 굉장히 좋아합니다.
다 귀엽고 깜찍하면 너무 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어서 저희 컨셉이 제일 독보적이지 않나.
어, 네. 맞아요. 맞습니다. 저는 보석도둑, 청부살인업자 딸, 빌런이 돼서는 킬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해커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어요.
네, 저는 처음에는 이제 킬러의 직업을 가지고 있다가 이제는 운반책이라는 직업을 가지게 되는데요. 이제 수아 씨가 훔친 보석을 제가 운반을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뒤에서 이 모든 것들을 설계한 <laughs> 설계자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 빌런들 제가 다 조종하고 있습니다.
오.
<laughs>
<laughs>
응원 소리를 직접 들을 기회가 없었는데 이번에 빌런 활동하면서 음악방송에서 팬분들이 응원 소리가 진짜 크신 거예요.
처음으로.
활동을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우리 민씨들 이렇게 저희 빌런 활동으로 첫, 처음으로 정말 열기를 같이 느끼고 무대하면서 정말 항상 행복함을 같이 느낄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항상 응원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이번 활동도 민씨가 있기에 정말 열심히 할 수 있었고 행복하게 할 수 있었다. 이렇게 네, 저희 픽시는 또 항상 어, 업그레이드 되는 모습으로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이번 빌런 활동도 많이 많이 사랑해줘서 고마워요. 사랑해요.
사실 저희는 항상 저희의 퍼포먼스가 좀 저희의 장점? 표정 연기 이런 게 좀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데뷔 때부터 이제 대면을 못해서 항상 화면으로만 보여드렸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이번에 대면도 하고 해외 투어도 하게 되어서 이제 저희의 그런 퍼포먼스나 그런 것들을 직접 보여드림으로써 저희의 에너지와 그런 파워풀함을 직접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진짜 너무 너무너무 행복하고 저희도 더 발전할 수 있는 픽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지켜봐 주세요.
지켜봐주세요.
사실 이 전 앨범까지는 뭔가 저희의 다크함을 벗어내기가 조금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 빌런 활동을 통해서 그나마 이제 앞으로의 음악 방향을 조금 더 열어둔 것 같아서 좀 더 다양한 음악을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앨-, 저희 앨범 수록곡들까지 다 모두 들어보시면 다크하고 좀 컨셉적인 게 많이 들어가 있던 음악보다는 이번에는 좀 마-, 정말 뭔가 편안히 들을 수 있는 그런 수록곡도 있고요. 뭔가 굉장히 즐기면서 들을 수 있는 수록곡도 있고 뭔가 다양하게 리스트들이 있어요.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들으시면서 뭔가 힐링도 하시고 치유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활동이 끝이 나고 미국에 가요. 가서 이제 내 주변에서 이제 미국에 갔다 오면 대박이 날 것이다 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어, 저희의 정말 바람이기도 하고 미국에 가서 정말 열심히 활동을 하고 올 테니까요.
픽시 성공합시다. 이번 미국에서도 저희 픽시의 존재감을 뿜뿜하고 오겠습니다.
컨셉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고 음악 비트나 섬세한 부분들을 되게 또 좋아하시는 것 같고 저희의 또 퍼포먼스나 실력적인 부분들도 되게 잘 봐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저희가 그래도 열심히 준비를 하곤 있고요. 공부를 조금 조금 <laughs> 다들 하고 있긴 하고요. 저희는 다 한국인 멤버고 토종 한국인 멤버이기 때문에 다들 영어 공부를 좀 하고 있는 편이긴 합니다.
Look out for our stage. Thank you.
<laughs> 네.
See you soon.
See you soon.
빌! 빌보드 차트 언젠간 할 수 있겠지?
런!
기다려. 우리가 간다.
오! 간다!
네, 그럼 지금까지
위마윙스 픽시였습니다.
어디에서도 보여드리지 않았던 개인기가 하나 있는데요.
어, 뭔데? 뭐죠?
오이? 돌아가는 밑반찬은 기본 시원한 맥주에 밥 한 그릇 뚝딱.